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더예스 디자인의 강보경.
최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게 몇 평이지?
여기가 스물네 평.
그치, 스무 평대 제가 올수리를 했는데 어떻게 됐는지 같이 함께 보시죠. 자, 근데 입구부터 좀 달라, 그치?
어우,
오, 현관문.
요즘 현관문 잘 나오네요.
맞죠? 와, 이렇게 예뻤나? 근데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짜잔. 원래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연출되어 있어요. 음, 완전 새콤하네. 세지 마봤다, 맞지?
어, 반갑습니다.
오!
프로철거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우리 프로철거 대표님께서
네. 아, 또 철, 저희가 또 철거 다 된 현장이 또 마감이 됐다 해가지고 구경차 한번 방문 한번 해봤어요.
어, 반갑습니다.
네, 인터뷰 중이시네요.
오늘 프로철거 같이 한번 촬영?
어, 네, 좋죠.
고고. 여러분들 저희 철거를 전담해 주시는 저희 우리 프로철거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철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같이 함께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안에 들어가시죠. 자, 비밀번호는 원래 이렇게 안 보이게 해야 되잖아. 자, 여러분들 여기가 현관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항상 우리 프로철거 대표님 아시죠? 우리 맨날 이런 거. 이게 뭐죠, 이게?
그렇죠. 요거 이제 현관문 이제 목작업 마감해서 필름 하는 건데 약간 이렇게 개방감도 있고 확장돼 보이는 효과도 있고 마감도 깔끔하고 확실히 커 보이죠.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하면 현관이 좀 더 커 보이죠? 어, 요거, 요거요. 우리, 우리 대표님이 철거한 거, 이거.
어, 근데 이거 제가 궁금한 게 보통 저희 이런 구조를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된다. 자, 이렇게 즉각적인 에이에스를 하고 있는 우리 최 과장 모습입니다. 예. 또 우리 가벽 있었는데 우리 프로 철거해서 이것도 철거했잖아요.
맞아요. 이거 보통 우리가 이런 구조면 대부분 신발장 대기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좁잖아요. 근데 지금 공간감이 제법 생겼거든요. 제가 볼 때 저도 눈썰미가 좀 있는 편인데 이 벽이 조금 뒤로 밀렸나요?
그렇죠. 맞아요. 역시 눈썰미가 좋습니다. 신발 수납을 많이 해주기 위해서 어찌했냐? 가벽을 요거까지 당겼어요. 당기고 이쪽에 뭐가 들어갔다? 발장이 들어갔다.
지금 제가 또 한 개 캐치한 게 있는데 이 신발장은 제가 철거한 기억이 사실 없거든요.
아, 맞아. 이거는 원래 재사용입니다. 여러분들. 딱 재사용을 했는데 제가 개조를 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똑같은 신발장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쪽에 문 떼고 이쪽을 목공으로 막고 필름 작업하고 여기 이렇게 유리도어하고 조명. 이 선반은 뭐 그대로 쓰기 때문에 조명이 요 위에 밖에 안 나와요. 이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제가 요거를 서비스로 개조를 시켜드렸다. 우리 프로처 어디부터 보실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주방 먼저 봤으면 좋겠어요.
주방. 오케이. 야, 이거 보면은
아, 제가 철거했던 거랑 확실히 느낌이 완전 달라졌는데 예전에 있던 것들이 사실 그대로 구성들은 다 돼 있거든요.
원래 이게 딱 일자로 있었고 냉장고 저쪽에 뒤에 있었는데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저희가 이쪽에 딱 여기 보면 레그룸 보이죠?
이래서 딱 식사, 딱 이쪽에 한 분 이제 할 수 있게끔 일 인 식사 뭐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기역자에서 조리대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도 뭐야? 이거 이런 데스 공간, 데드 스페이스 공간에는 저희가 이렇게 수납 쓸 수 있게 센스 있게 만들어 드렸지. 이렇게 하니까 이게 뭐 막히는 게 없지 않나요? 굉장히 와일드하고 그 조리대 공간 소-, 솔직히 좀 좁잖아요.
맞아요.
이거랑 이거 나눠져 있는데 애매하게.
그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도 대리석으로.
사실 있을 건 다 있고 활용도는 더 높아졌는데 공간감이 훨씬 좋거든요.
맞아. 이게 막히는 게 없어서 그래요.
네.
이쪽에 다 뚫려 있기 때문에 쫙 완전 깔끔하잖아.
그죠. 이게 레이아웃의 사실 중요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잘해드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어때요, 이거?
아, 약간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더예스 디자인만 약간 시그니처가 된 것 같거든요. 그 지금 여기에 디밍.
아, 그쵸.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디밍. 앞전 영상에서도 보신 분들도 있죠. 이것도 껐다 켰다 되고 누르고 있으면 또 조도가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쪽에는 저희가 이거 보면 이쪽 간접 조명하고 같이 묶었어요. 스위치로 같이 스마트 콘센트 이런 것도 기본 팔백에 팔백 가. 와, 이 진짜 크지 않나? 가로 매지선이 없는 거예요.
확실히 매지선이 없으니까 훨씬 와일드해 보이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살지 마감재가 없어서 굉장히 깔끔하다. 그리고 어, 요거 제가 영상에서 저번 영상에서 한번 사고 쳤죠.
아,
이제 마스터했습니다. 저도. 예, 요런 식으로 되고 이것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도 되고 이런 물결도 나옵니다.
음.
이렇게 자, 틀면서도 돼요. 이게 돌리면 다. 그리고 또 우리는 볼 이거 엠보 엠보 아시죠?
아, 알죠, 알죠.
엠보 뭡니까?
이게 확실히 엠보가 있으면 물 튀김 현상이 덜하죠. 주부들한테는 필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땡 스크래치 방지용입니다.
아, 그런가요?
이 설거지 안 해봤네 이거.
어, 이거 물 튀김 방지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 스크래치 방지.
자, 우리 프로젝트 대표님, 자, 설거지 많이 안 해봤다. 이쪽에 이게 뭔가?
어, 사실 저 이런 아치 게이트 마감은 처음 보거든요.
자, 이게 이제 아치 게이트긴 한데요. 이게 공간인데 이 안쪽에서 이중을 해서 조명이 연출되게끔 최초로 또 하나 했습니다.
일단 제 기준에서는 최초입니다.
본 적 없죠?
저는 처음 봐요.
최과장 본 적 없잖아.
저도 못 봤습니다.
우리 그 포트폴리오 뭐 다른 해외 거 작품들 다 봐도 이거 없어. 내가 최초
그럼 여기서 또 질문. 혹시 이것도 서비스인가요?
서비스입니다. 원래는 이거예요. 그냥, 그냥 아치 게이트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굉장히 힘든 작업이에요. 왜냐면 내가 이거 연출해 주려고 여기서 저까지 풀 가벽을 때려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어려운 마감, 이 도배로 이걸 위에 마감을 했거든요. 이것도 도배 기술이 있어야지 이 라운드를 이 정도로 도배 마감을 합니다. 네, 어렵지.
이런 아이디어는 갑자기 생각나서 현장에서 즉흥적으로 하는 편이 아니면은
저는 거의 대부분이 애드립입니다. 이 천재적인 재능이 있나 봐.
타고난 재능.
그 비웃는 그거 뭔데?
아, 제가 철거를 잘하는 그런 타고난 재능.
아, 뭐 그 비슷한 것 같아.
뭐 그런 거 비슷한 거. 아, 천재들끼리 많은 그런 거 있지. 어, 요거는
예쁘죠? 포인트입니다. 올리면 딱 분전함 위로 딱 이렇게.
확실히 깔끔하다.
이것도 이제 고급 세라믹 그 예린 브랜드에서 나오는 이 고급 소재입니다. 이것도.
오, 그냥 엠디로 그냥 대충 만든 게 아니네요, 이거는.
오, 엔드 필름도 아니에요. 이거 가구 딱 들는 이피판인데 세라믹 되는 거. 이게 딱 열면은 딱, 네, 분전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이거 표피 무늬 있죠, 이런 거. 이거 딱 매우 어우러지는 질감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뭐, 어, 샤시 맞다. 샤시 제 유지 올 다 케이씨씨 이맥스 클럽 부산에서 다섯 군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무나 이거, 이거, 이거 아무나 못 받습니다, 이거. 엄격한 품질 관리 기준을 만족하여 선별된 공식 품질 인증 업체. 뭐, 딴 데 보면 보강 때 뭐 심지 안 신고 이렇게 야매로 비싼 돈 받고 야매로 하는 사람도 간혹 있다고들 합니다. 근데 그딴 거 없습니다. 무조건 에프엔대로. 그리고 이쪽이 원래 냉장고 자리였거든요.
그죠, 그죠.
음. 근데 저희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식으로 수납을 딱 고객님이 원하는 구성대로 가는 거예요.
아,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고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아, 제일 좋죠. 수납은 또 많으면 많을수록 좋으니까. 그럼 요 냉장고가 또 어디로 갔을까요, 그러면?
냉장고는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이쪽입니다. 이쪽 공간을 뭐 따로 쓰질 않으셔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냉장고, 이것도 키친 피스로 했기 때문에 문이 이렇게 다 열린다라는 거. 여기 원래 미서기창이 있었어요.
비밀의 공간이네요.
근데 이걸 여기까지 마감해서 막아주고 여기를 또 개별적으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서 냉장고도 놓을 수 있게 이런 공간. 나 공간의 마술사 아이가 대화가.
아, 요쪽은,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딱 하부에서 뭔가 얹어놓고 쓸 수 있고 다용도로 쓸 수 있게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뭘까요? 딱 보면 또 센스 있게 제가 로보락 딱 콘센트 딱 해갖고 로봇 이렇게 출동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아, 또 청소기 하나 숨어 있었네. 아, 요렇게 그러면 밑에를 일부러 이렇게 띄워놓으면 청소기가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겠네요.
이제, 응. 딱 시간 되면은 막 혼자서 알아서 딱 출동하는 기지. 이게 왜 가능하냐면 여기가 아치게이트니까. 딱 역시 역시 뭐 구 밀리미터 게이트. 이거는 원래 우리 견적이 구 밀리미터 게이트였냐?
아, 서비스네. 와, 견적서 방금 확인했어요.
대, 대표님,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철거하는 입장이지만 저는 사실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떤 게일까요?
이렇게 너무 또 서비스 서비스 하면 이제 다른 고객들이 영상을 본 고객들이 왜 난 서비스를 안 해주냐.
아, 나도 서비스 맞죠?
그 약간
제가 이걸 아무나 다 이렇게 해주는 건 아닙니다. 이게 있어. 나의 서비스를 받을 자격이 있는가?
음,
어, 난 내가 그 사람이 자격이 있는지를 보고 있다 판단하면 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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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 제가 꼴리는 대로 하는 거예요, 사실. 와, 이 손잡이 근데 예쁘지 않나요? 예림. 뭐 이거 좀 센스 있어. 그지?
어, 손잡, 아, 예림에서 요새 손잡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이, 이, 이 모델은 내가 한 두 번 써봤는데 이번에 세 번째인데 볼 때마다 좀 새롭긴 해. 그리고 뭐 구 밀리미터 문선 가고 이게 식기 가고 뭐 요거 가고 역시 너무 기본이다 보니까 아 참, 그리고 요거 있어요. 자, 요쪽에 딱 물 빠진 데가 여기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우리가 또 우리 이거는 맨스타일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이게 딱 물구멍 따서, 자, 여기 샤워기 있잖아요. 샤워기에서 딱 물 쓰면 물 쓰면 여기서 이제 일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도 구배를 이쪽으로 줘가지고요. 여기서도 물 청소하고 하면 물 빠지게끔.
어, 요거는 좀 센스인 것 같아요.
지렸다.
역시 맨스, 타일은 맨스다.
안방은 저희 고객님께서 이 리모컨 좀 편하게 하고 싶다 하셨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아, 아, 아.
오, 아, 나날이 발전해.
자, 이 리모컨 보시면요, 이런 게 뭐 종류가 많어요. 많아요. K 눌러. 오, 자, 천장 보여줘요. 자, 나 K 누르고 있다. 디밍입니다, 여러분들. 자, 올려볼까요? 누르고 있어요. 식이네. 이게 바로 주방.
주방에서 정부색 이렇게 변경이 되네.
자, 쫙 누르다가 내가 멈추면 뭐 요 정도? 정도 요 정도? 정부? 와.
오, 분위기 있네.
그리고 요 위에 이거 있죠? 밝기도 돼. 하물며.
아, 밝기 조절까지. 오, 고급 사양인데?
어, 봐봐요. 어, 봐봐요. 진짜 꺼진 것도 아니고 은은하게 이거 하나씩 누르면서 일일이 밝기 조절이 또 다 됩니다. 미쳤죠? 더예스 디자인의 선물입니다, 이것도.
아, 이것도 서비스입니까?
네. 자, 그리고 또 있어. 대표님, 이게 리모컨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제가 아쉬운 게 그런 부분이었어요.
휴대폰 연동이 됩니다. 어플이 있어요. 들어가면 마음대로 조절됩니다. 요거 선물로 해드렸다. 짜잔! 거실!
거실.
뭐 된다, 진짜. 하, 너무.
아, 확실히 더 넓어진 기분인데, 이게.
나 이거 너무 예쁘다 생각해.
예.
솔직히 좁아졌거든? 맞죠? 왜?
아, 근데, 그죠, 그죠.
가벽을 밀었기 때문에.
구조상 분명히 좁아졌는데 넓은 느낌.
이게 막, 이게 신발, 뭐, 신발장 한 통 더 넣는다고 이렇게 늘렸다자. 그러면 댓글로 이럴 거야, 뭐. 어, 그럼 티비 작아져서 뭐 어떻게, 뭐, 소파 자리도 없겠는데, 뭐, 뭐, 티비 어디도, 소파 어디도, 뭐 이런단 말이야.
맞아요.
근데 봐봐. 되잖아.
충분해.
한 통 넣어도 여유 있잖아.
아, 충분해.
그리고 요쪽에 뒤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소파 자리, 티비, 실링팬, 그리고 이쪽에 대표님 볼 때 어때요, 이거 조명?
아, 저는 개인적으로 라인 조명, 실링팬 조합 너무 좋아합니다.
라인. 이것도 보면 이게 막 한 것 같지만 이 라인을 이렇게 갔다가 이 기역자로 간격 두고 탁 낀 이것도 디자인으로 제가 표현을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음.
어, 요거는 또 유리에 또 빛이 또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이게 뭐냐면 이게 또 제가 처음으로 또 한번 시도를 해본 디자인이에요. 여기 원래 대표님 철거했잖아. 여기 뭐 이상한 거 나무 색깔 이거 마감재 코너 기둥 덮어져 있었는데 이걸 저희가 철거를 하고 요 안에서 빛 보이죠?
맞아요. 예, 예.
자, 나옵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보는 게 메인이 아니에요. 자, 불 다 꺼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은은하게 새어나오는 불빛이.
자, 카메라에 담깁니까? 우리 박 피디?
아, 잘 담겨요.
오, 나 구경 좀. 여러분들, 이 보입니까? 제가 노린 게 이겁니다. 어둡게 은은하게 이 간지나는, 그리고 이게 측면에 빛이 투영돼서 이쪽에 자체 발광하는 거.
유리도 뭐 그냥 일반 유리 안 쓰셨네요, 보니까.
강화유리 이맥스 인증된 고급 유리를 씁니다. 어, 저는 뭐 서비스 한다고 뭐 허트로 개발한 거 하진 않아요.
아, 이것도 서비스.
이거, 이 유리것만 해도 보통이 아니거든요. 아, 너무 디테일 있게 설명하면 내용이 길어져서 적당히 할게요. 이거 여기 샤시 통으로 가면서 이 밑에 보이죠?
아, 여기는 또 하부 간접까지.
하부에 간접 조명 싹 여기 뭐 박스 뭐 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스톤 소재인데 어떤 거 같아요?
오, 완전 고급.
이 또 질감이 어때?
요거는 도장인가요?
아, 요거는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장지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상태가?
예, 여기 보면 이제 매트한 느낌, 이게 미맨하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엠보가 고급지게 연출이 된다.
오.
이런 거 지금 신발장도 그렇고 다 이런 게 들어간 것들은 원래 금액이 좀 더 올라갑니다. 이런 소재들은. 그냥 해드렸다. 아, 참 맞다, 이거. 어, 대표님 잘 봤네.
저 안 그래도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어허.
오.
반매립, 가벽, 필름, 올, 여기, 여기서 필름, 여기, 여기도 필름이고, 여기도 필름이거든요. 가벽내면서 반매립하면서 필름까지 이 모든 비용을 제가 다 댔다. 솔직히 계약할 때 이게 서비스를 해줄 거니, 서비스 해줄 테니까 계약하시겠어요? 이러는 거하고, 계약 다 해놓고 진행하다가 내 해줄게요, 해줄게요, 해줄게요. 이 틀리거든. 나는 음, 도중에 갑자기 애드립으로 다 질렀지.
이제 마지막 입구방 한 군데 남았네요.
마지막입니다. 자, 이쪽 방. 그냥 뭐, 뭐 없습니다. 이쪽에 포인트로 한 두 발 때려주고, 간접 항상 기본이고, 이거 하부 그게 있었거든요. 하부 맞죠?
맞아요.
그 샘철거 있잖아.
여기, 여기까지 단이 있었어요.
다 안 입고 이게 하프창이었는데 다 뜯어내고 이렇게 전창으로. 근데 그리고 view가 좋아서 맞죠? 하프창 할 필요가 없거든요.
맞아요. 이, 보이죠, 여기.
어, 지나갈 땐 보이겠다.
예.
어, 출연했다 방금.
아닌데! 자, 이 도어도, 아, 그냥 뭐 일반 뭐 화이트가 아니에요. 어때요? 처음 보죠?
네.
이 소재의 느낌, 이 봐봐. 이, 이 질감 표현이 된 걸 딱 보면 색깔도 너무 예뻐. 자, 과장님 오늘 유튜브 촬영도 안 하시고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아, 이거 마감, 맞아.
그럼 왜 이제 합니까? 미리미리 좀 하시지.
아, 예, 그거.
예, 그 뭐, 그 뭐, 왜 그렇게 됐습니까? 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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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엄궁에 위치한 스물네 평 아파트 인테리어 한번 둘러봤어요. 우리 브로 대표님은 이제 공 인테리어 제일 처음 시작을 담당하시는 분이잖아요.
네.
이렇게 본인이 이제 손을 거쳐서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된 걸 보니 좀 어떤가요, 느낌이?
아, 이게 오늘 와서 보니까 이게 대표님이 이게 디테일하게 철거를 설명하고 좀 디테일한 철거를 원하는 게 다 이유가 있다는 걸 제가 현장에 와, 와보고 확실히 깨달았고, 아, 다른 현장에도 저희가 철거 들어가고 다 가거나 하면 좀 이런 디테일을 살려서 좀 철거할 수 있는 그런 철거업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아유, 너무 우리 제가 철거팀 중에 제 일 번입니다. 예. 혹시나 철거 필요하시면 이쪽에 브로, 예? 이 로고 회사 티도 입고 계시네.
네, 브로, 브로입니다.
브로 데몰리션. 돈 받고 홍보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같이 함께 이렇게 둘러봤는데 또 뭐 신박한 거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laughs> 자, 오늘 영상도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